장 20절에서 23절 말씀을 가지고 제가 또 함께 은혜를 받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점심을 아까 너무 많이 먹어서 <laughs> 배가 너무 불러서 <laughs> 목소리가 좀 잘 안 나오는데 <clears throat> 양해해 주시고 네, 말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인도의 성자라고 불리는 썬다싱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인도는 힌두교 나라죠. 근데 이제 썬다싱도 힌두교를 어릴 때는 믿었는데 크리스찬 교회에 가서부터 이제 기독교인이 되었습니다. 근데 이 썬다싱이 인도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이제 성자가 된 거예요. 예수님을 잘 믿고 복음을 아주 잘 전하다가 생을 마무리했는데 그 썬다싱의 전기 가운데 유명한 일화가 있는데 잠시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은 <clears throat> 썬다싱이 어느 추운, 추운 겨울날 인도의 히말라야 산맥 남록 산길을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눈보라가 치고 날은 심히 너무너무 추운데 눈길을 얼마 걸어가다가 보니까 어떤 사람이 길가에 쓰러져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가만히 들여다보니까 손도 얼어 있고 발도 얼어 있고 얼굴이며 다 얼어 있었습니다. 가슴을 짚어보니까 아직 온기가 조금 남아있는 것을 느낄 수 있었고 숨을 이렇게 들여다보니까 숨도 아직 끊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때 마침 지나가는 사람이 있어서 그 사람을 보고 썬다싱이 이 사람을 그냥 내버려 두면 얼어서 죽어버릴 것 같으니 우리가 함께 이 사람을 업고서 같이 가보면 어떻겠습니까? 라고 하였습니다. 지나가는 사람은 아니 나도 얼어 죽을 것 같은데 다른 사람을 지금 업고 갈 새가 어디 있습니까? 라고 하면서 그냥 지나쳐 가버리고 말았습니다. 썬다싱은 차마 그 사람을 그곳에 그냥 둘 수 없어서 자기도 힘들고 추운 가운데서 그 얼어서 죽어가는 사람을 업고서 그 눈보라치는 산고개를 몇 번이며 넘어지면서 그 고개를 넘어갔다고 합니다. 두 사람의 온기가 나누어져서 두 사람은 얼어 죽지 않고 생명을 보존해서 그 산을 넘어갈 수 있었습니다. 거의 다 넘어가니까 어떤 사람이 또 길가에 쓰러져 있는 것이었습니다. 자세히 보니까 그 사람은 손도 얼고 발도 얼고 거의 얼어서 죽어 있었습니다.
자세히 보니까 바로 얼마 전에 혼자 살겠다고 먼저 지나갔던 그 사람이었습니다. 다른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힘쓰고 애쓴 썬다싱은 죽어가는 사람을 구원했을 뿐만 아니라 자기 생명도 지킬 수가 있었습니다. 남이야 죽거나 말거나 자기 혼자 살겠다고 지나갔던 다른 사람은 자기 생명도 구하지 못하고 죽고 말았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나누어 볼 말씀은 교회 공동체라는 제목으로, 그러니까 연합이죠. 한번 나누어 보려고 하는데요. 성경은 우리에게 교회는 단순한 건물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된 사랑의 공동체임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신앙생활 시작과 동시에 교회에 소속되어 교회에 다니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이들은 교회에 다니다가 교회에 실망하여 교회를 떠나서 홀로 신앙생활을 하는 무교회주의자들도 있습니다. 교회를 떠나서 홀로 신앙생활하는 분들은 다 저마다 이유가 있습니다. 목회자와의 갈등, 교회 내부에서의 어떤 불만과 불화, 어떤 사람은 시간이 여의치 않아서 또는 개인적인 성향이 교회와 맞지 않아서 등등입니다. 그들의 고충과 실망과 고민들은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이라면 누구나에게 찾아오는 이유들입니다. 충분히 이해하지만 나 홀로 신앙생활 하는 것은 주님의 가르침과는 거리가 멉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기초하여 세우신 곳입니다. 실망해서 일시적으로 교회를 떠날 수는 있지만 결국은 교회로 돌아와야 합니다. 그것이 주님의 뜻입니다. 교회 또한 고칠 수 있는 것은 고쳐야 하고 회복시킬 수 있는 것은 회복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 말씀을 주신 주님의 뜻이라고 생각합니다. 요한복음 17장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고난을 받으시기 하루 전날 최후의 만찬을 베푸신 다락방에서 구원을 받은 모든 자들을 위해서 드리는 중보기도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17장 전체를 보면 1절에서 5절까지는 예수님 자신을 위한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6절에서 19절까지는 제자들을 위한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인 20절부터 26절은 미래에 믿을 사람들을 위한 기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제자들을 위한 중보 기도가 기록된 6절에서 19절에 이어지는 20절에서 26절은 그 범위가 더욱 확대되어 제자들을 통하여 예수님 자신을 믿게 될 미래의 성도들을 위한 예수님의 중보 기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미래의 성도들을 위한 주님의 중보 기도는 성도들 간의 일치와 연합, 그리고 저들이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해 주실 것을 구하는 기도입니다. 주님의 이 기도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그 당대의 유대인만을 구원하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땅 끝까지 이르는 미래의 모든 세대 사람들을 구원하는 데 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택하여 세우신 목적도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특별히 주목해야 할 사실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성도들 간의 연합이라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신자들의 연합, 즉 하나됨에 대해서 기도를 하고 계십니다. 하나됨이라는 말은 영어로 only one은 아니고요. 하나가 아니고요. Unity라는 영어가 있습니다. Unity. 주님은 모든 신앙인들이 주님을 중심으로 해서 unity, 연합, 함께함을 이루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제가 새 번역 한번 띄워보실래요? 새 번역으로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이 사람들을 위해서만 비는 것이 아니고, 여기서 이 사람들은 제자들을 말합니다. 이 사람들의 말을 듣고 나를 믿는 사람들을 위해서도 빕니다. 아버지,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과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어서 우리 안에 있게 하여 주십시오. 그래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다는 것을 세상이 믿게 하여 주십시오.
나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영광을 그들에게 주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하나인 것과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는 것입니다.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신 것은 그들이 완전히 하나가 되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것은 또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다는 것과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과 같이 그들도 사랑하셨다는 것을 세상이 알게 하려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이 기도에서 주님은 하나됨을 놓고 기도하십니다. 이 하나됨의 의미, 누구와 하나 되는 것입니까? 21절을 보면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저는 처음에 성경을 읽을 때 이 말씀이 그냥 무슨 의미인지도 모르고 그냥 읽었을 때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신학 공부를 조금 하다 보니까 말씀의 의미를 조금씩 깨닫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혹시 좀 어리석은 질문 같은데 여러분, 하나님은 몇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한 분요? 네, 이거 맞다고 해야 될지 틀리다고 해야 될지 조금 더 정확하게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 하나님은 본체, 본성은 한 분이시지만 삼위격을 가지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삼위일체의 하나님이십니다라고 말을 합니다. 여기서 위격이라는 것은 인격을 말하는데요. 하나님은 세 분의 인격이 있으십니다. 즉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님, 세 위격을 말합니다. 이렇게 삼위의 하나님은 각자 하시는 일들이 다르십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론 각자 하시는 일은 다르시고 있지만 이 말씀 속에서는 함께 계획하시고 함께 연합해서 일을 이루어 가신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계속 이어서 뒤에 구절을 보면 그들도 하나가 되어, 즉 우리를 말하죠. 우리 안에 있게 하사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 성도들도 하나가 되어 하나님 안에 있게 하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들끼리 하나가 될 수 있을까요? 어떻습니까? 성도님들 각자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가, 물론 하나가 될 수 있다고 말씀하시기도 하는데요. 사실 우리 성도도 인간들이기 때문에, 인간은 자기 위주의 사람들이기 때문에 조그만 일에도 다투고 분열하는 것이 인간의 원 모습입니다. 성도님들이 하나가 될 수 없다는 것은 나 성격이 우리가 별나서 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는데 아닙니다. 진짜 이유는 우리 인간은 그 존재 자체가 하나가 될 수가 없는 존재들입니다. 23절 잠시 한번 볼게요. 23절 띄워주세요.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신 것은 그들이 완전히 하나가 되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것은 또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다는 것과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과 같이 그들도 사랑하셨다는 것을 세상이 알게 하려는 것입니다. 아멘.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에서 보면 성도님들은 하나가 될 수 없지만 성도끼리의 연합 이전에 먼저 하나님과 하나가 되면 연합이 될 수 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연합이 이루어지면 성도끼리는 자연스럽게 연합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말씀에서는 우리에게 예수님과 하나님의 관계처럼 서로 간에도 사랑과 연합이 중요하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할 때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통해서 흘러가게 되고, 그래서 우리는 서로가 하나가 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의사인 폴 트루니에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이 사람은 혼자서 할 수 없는 것이 두 개가 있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결혼이랍니다. 결혼은 혼자서 할 수 없죠. 또 두 번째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도는 혼자 존재할 수 없습니다. 교회에 소속되어서 공동체로 연합해서 하나 되는 삶을 사는 것이 성도입니다. 16세기에 유명했던 성직자였던 십자가의 요한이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그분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홀로 떨어진 고요한 영혼은 홀로 타는 석탄과 같다. 그 불길은 식는 일만 남았다. 더 이상 뜨거워지지 않을 것이다. 홀로 떨어져서 신앙생활을 하면 처음에는 막 활활 타오르는 것 같이 보이지만 홀로 타는 석탄처럼 그 사람의 신앙은 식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스도인은 함께 있을 때 영혼이 살아나는 자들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교회는 단순한 모임이 아니라 예수님 안에서 하나된 가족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함께 살아갈 때 어려움이나 갈등이 생길 수도 있지만 그럴 때일수록 서로 용서하고 이해하려는 마음이 중요합니다. 에베소서 4장 32절에서는 서로 친절하게 하며 서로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서로를 섬기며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갈 때 우리 공동체는 더욱 건강하고 빛나는 공동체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하나가 되어 서로를 섬기며 진실된 공동체를 만들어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